네, 오늘은 사월 삼십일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무병장수의 최상급 약재 몇 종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들어오는 이 산야초는요, 뭘까요? 참옷입니다. 이 참옷은요, 아, 항암작용도 뛰어나지만 항균작용이 산야초 약재 중에서 거의 일 등이 아닐까, 일 등급입니다. 최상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몸속에 나쁜 균이 들어오는 걸 사전에 차단하는 그런 작용이 아주 뛰어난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많은 사람들, 제 주변, 제 가족을 비롯해서 아, 여러 친인척, 지인들, 이 참옷을 자주 드신 분들을 계속 관찰을 해 왔습니다. 그런데요, 이 참옷을 정기적으로 한 달에 한 두 번, 한두 번 정도 드신 분, 특히 오딱을 이용하는 거죠. 그분들은요, 아, 잔병이 없어요. 거의 구십 대 중반까지 사신 분들, 또 그 이상 사신 분들, 그러니까 거의 칠십, 팔십 대 돌아가신 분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러니까 구십 대 중반까지 사셨다가 돌아가신 분도 병원에 한 번 안 가셨어요. 병원에. 질병으로. 뭐 조그만 사고가, 경미한 사고가 나서 병원에 간 적은 있지만 질병이 와서 병원에 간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참옷을 드신 분들은, 정기적으로 드신 분들은 일단 병원 신세를 지지 않습니다. 암이 걸린 분이 한 분도 안 계세요. 자, 그래서 저는 약재 중에서 항상 이 참옷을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옷순은요, 또 고소하고 맛있어가지고 저는 데쳐서 먹는데 생으로 먹는 분들도 계십니다. 매니아층이 계세요. 상당히 맛있다 그러는데 저는 아직 조금, 조금 겁이 많은지 <laughs> 아직까지는 아, 도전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참옷순입니다. 참옷이에요. 자, 또 볼까요?
자, 이 나무입니다. 이 나무는 느릅나무인데요. 느릅나무는 이제 효능이 관절에도 좋고요. 또, 아, 코병, 뭐 축농증 같은 거, 이런 거에도 상당히 좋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뭐니 뭐니 해도 느릅나무 하면은, 아, 암 억제율, 항암 능력이 거의 일 등이죠. 최상급입니다. 자, 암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느릅나무, 유근피, 자, 달여서 자주 드시기 바랍니다. 이 느릅나무의 그 특징은요, 뭐냐면은, 이 잎이 있잖아요. 잎. 잎이 중앙 잎맥을 이렇게 봤을 때, 잎맥을 기준으로 봤을 때, 아, 좀 비대칭이에요. 자, 양쪽이 똑같지가 않죠. 그죠? 한쪽이 조금 길고, 그죠? 한쪽이 좀 작고, 그리고 또 껍질을 벗겨서 물에다 담그면은 콧물처럼 찐득찐득합니다. 자, 이거 보세요. 자, 한쪽이 좀, 여기 잘 보세요. 이쪽이 좀 넓고 이쪽이 중앙 잎맥을 따라서 이쪽이 좀 좁죠. 이게 느릅나무의 특징입니다. 자, 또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충나무입니다. 두충나무는 허리통증의 최상급 약재입니다. 관절에도 좋고요. 또 이 두충잎 차는 기억력 개선에 상당히 좋은 효능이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학생, 특히 수험생들에게 이 두충차를 아, 먹게 하면은 좋은 효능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두충나무는요, 특징이 뭐냐면은 잎을 만지면 올록볼록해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잘라보면 여기, 여기 잘 보이시죠? 자, 투명한 실이 이렇게 보입니다. 이게 두충나무의 특징입니다. 자, 두충나무 많이 활용하시고요. 또 봅니다. 자, 얘도 지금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당뇨에도 좋고요.
암 억제율, 항암 능력이 최상급입니다. 뭘까요? 얘가 바로 구지뽕입니다. 구지뽕이 아주 부드럽게 새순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자, 이 구지뽕을 보니까 갑자기 뽕나무, 제가 그 전에 봐뒀던 뽕나무 쪽으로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자, 뽕나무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뽕나무입니다. 뽕나무에 오디가 달리기 시작합니다. 얘가 뽕나무 잎인데 이게 무슨 잎입니까? 여기 담쟁이 덩쿨이잖아요. 담쟁이 덩쿨이 뽕나무를 둘둘 감고 있습니다. 자, 이 담쟁이 덩쿨이 소나무 담쟁이 덩쿨이 있고요, 참나무 담쟁이 덩쿨이 있고요. 그 중에서 최고 으뜸이 바로 뽕나무 담쟁이 덩쿨인데, 얘가 바로 뽕나무 담쟁이 덩쿨이죠. 뽕나무 담쟁이 덩쿨을 여러분들은 보신 적이 있나요? 자, 영상을 통해서 보신 적이 있나요? 얘가 바로 뽕나무 담쟁이 덩쿨입니다. 담쟁이 덩쿨 중에서도 으뜸, 관절, 암 억제율, 항암 능력이 뛰어나다는 이 담쟁이 덩쿨. 이 부드러운 순은, 아, 부드러운 요 잎은 데쳐서 나물로 드실 수 있고요. 또 뭐니 뭐니 해도 자, 어떻게 감고 올라가고 있나 보시겠습니다. 저쪽으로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이야, 흡착끈을 이용해서 이 뽕나무 있잖아요. 이 뽕나무에 아, 아주 유용한 성분들을 빨아먹고 있습니다. 결국 이 뽕나무는 죽을 겁니다. 자, 이 뽕나무 담쟁이 덩쿨은요. 자, 뽕나무에서 자생하는 그 상황버섯 있잖아요. 항암 능력이 뛰어나죠. 자, 그렇다면은 얘도 뽕나무의 좋은 성분들을 다 빨아먹고 이렇게 크고 있는 이 뽕나무 담쟁이 덩쿨은요, 제 생각으로는 상황버섯보다도 더 좋은 효능이 있지 않을까. 아, 말기암 시한부 인생을 사시는 분들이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자, 아주 귀한 송담은 많이 봐요. 많습니다. 소나무 담쟁이 덩굴, 참나무도 그렇고. 그런데 뽕, 뽕나무 담쟁이 덩굴은 정말 귀합니다. 엄청나게 귀해요. 이게 찾기가 엄청. 그리고 영상 그 작업한 사람들도 별로 없어요. 이 흡착끈을 이용해서 뽕나무의 그 좋은 성분을 다 빨아먹고 결국 뽕나무를 죽입니다. 자, 오늘은요, 무병장수에 좋은 최상급 약재 어떤 것들이 있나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